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 한의사 석선희 원장입니다. 작년부터 업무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시군요. 최근에는 신체 증상 때문에 불안이 가중되어 더 힘드신 것 같습니다. 질문 내용으로 보아 공황발작을 반복적으로 겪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심장 두근거림, 가슴 답답함, 식은땀, 울렁거림, 어지러움 등은 공황발작 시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들이며 질식할 것 같은 느낌이나 오한, 화끈거림, 손발저림 등이 이상감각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공황발작의 경우 신체 증상 자체는 심장질환이나 갑상선 기능 이상, 저혈당증 등과도 비슷하지만 자제력을 잃거나 미쳐버릴 것 같은 두려움이나 죽음에 대한 공포 등 극도의 불안과 공포감은 공황발작에서 특징적으로 나타납니다. 발작이 없을 때도 발작이 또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예기불안이 동반된다면 공황장애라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질문자님의 경우처럼 과도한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 리듬이 장기화되면 불안과 공포를 조절하는 두뇌신경계의 기능상 불균형이 생기게 되고 이로 인해 일상적인 자극에도 교감신경이 과항진되어 공황발작이 일어나게 됩니다. 공황발작 시 경험하는 불안과 공포는 매우 강렬하기 때문에 다음에 또 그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까 하고 쉽게 불안해집니다. 공황발작은 살면서 한두 번 겪을 수 있지만 반복되고 예기불안이 있다면 늦지 않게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작이 일어날 만한 상황이나 장소를 회피하게 되면 일시적으로는 불안을 줄일 수 있으나 차츰 불안은 커지게 됩니다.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 자칫하면 술이나 약물에 의존하기 쉽고 만성적으로 진행될 경우 대인기피증, 사회공포증, 우울장애 등으로 진행될 수 있으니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황장애가 의심된다면 인터넷이나 타인의 경험담으로 짐작하지 마시고 치료기관을 방문하셔서 진찰을 받아 현재의 상태를 정확히 알아보십시오. 공황발작 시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예기불안을 줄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술이나 담배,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생활관리와 함께 치료를 시작하신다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공황장애는 약에 의존해야 하는 질환도 아니며 혼자 이겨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한의원에서는 심장과 담, 간의 불균형을 개선시켜주는 한약으로 예민해진 두뇌 기능을 안정시키고 외부 자극에 대한 제어력을 키웁니다. 더불어 인지행동치료는 증상에 대해 과도하게 불안과 회피 행동을 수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너무 걱정 마시고 공황장애 치료기관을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십시오. 감사합니다.